뭐든지 거꾸로, 꺼꿀핑. 역시 세상은 거꾸로 봐야 제맛이지. 거꾸로.
이야, 이렇게 매달리니까 모든 게 거꾸로 보여.
난 어지러운데.
어? 야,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 잘 봐.
맞아 맞아. 거꾸로가 최고라고. 거꾸로. 자, 뚜뚜뚜뚜뚜뚜. 거꾸로. 이야, 하, 거꾸로. 히야. <laughs> 이제 좀 예쁘네.
아, 이럴 때 청소라니.
아, 청소하기 싫다.
청소 당번은 왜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 거야? 에? 저게 왜?
어떤 녀석이 장난친 거지?
원래대로 돌려놓자, 쭈.
아, 대체 누구야? 귀찮게.
어? 뭐야? 저거 내가 예쁘게 해놓은 건데.
자. 어? 저기 액자도 거꾸로 뒤집혀 있어.
아니, 왜 자꾸 어지르는 거야? 본때를 보여줘야겠군. 거꾸로.
뭐 하는 거야, 쭈? 우와, 재밌어 보여. 나도 할래, 라랑. 그게 아니라.
갑자기 물구나무를 섰어.
중심을 못 잡겠어. 대체 왜 이러지? 뭔가 이상해, 쭈. 찾았다. 거꾸로 뒤집는 걸 좋아하는 꺼꿀핑이야, 쭈.
네.
자, 꺼꿀핑! 도망갔어, 라랑. 멀리는 못 갔을 거야, 쭈. 수업 시간이야.
아, 이대로 수업을 들어야 하는 거냐고.
일단 가자.
우와, 나 이거 벌써 적응한 것 같아. 꽤 재밌는데? 으쌰!
아휴, 메리루, 좋아할 때가 아니라고. 조심해, 라라.
에?
어? 어? 얘들아?
<laughs> 창피하니까 괜찮은 척하자.
선생님, 물구나무가 건강에 좋은 거 아시죠? 너희도 해볼래? <laughs>
어...
싫음 말고. <laughs> 쥐구멍 어딨냐?
어머,
바보 3인방 등장이네. 오늘은 물구나무로 웃겨줄 건가 봐.
그런 거 아니거든.
그런 거 아니거든.
자, 수업 계속하자.
저기 이든, 지우개 있어?
어우, 메리루, 지우개가 필요했구나. <laughs> 자, 여기. 에?
고마워, 이든. 잘 쓰고 돌려줄게.
<laughs> 아, 안 줘도 돼.
그래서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섞으면 탄산가스가 발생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어, 엘리.
아, 고마워. <laughs>
근데 얘들아, 힘들지 않니?
아니요, 전혀요. 이 정도는 거뜬하죠. <laughs>
힘들면 언제든지 그만둬도 돼.
아, 저기 꺼꿀핑이야, 로미. 어? 왜? 약오르지. 자, 안 되겠어, 츄. 감히 날 놀렸겠다. 선생님, 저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될까요?
어? 그래, 갔다 와.
네, 고맙습니다.
그걸로 가게?
우와! 으아! 다 뒤집어놨어! 여기 있는 게 확실해, 라라핑! 일단 변신하자! 응? 즐겁고 신나는 라라핑 타임! <laughs> 라라!
라라핑, 괜찮아? 꺼꿀핑, 어서 나와!
<laughs> 내 마법을 우습게 보다니 계속 거꾸로 있어 보라고. <laughs> 거꾸로!
얘들아, 도와줘!
알았어.
으아! 한꺼번에 덤비는 게 어딨어, 꺼꿀! 불공평해, 꺼꿀!
얘들아!
<laughs> 어때? 재밌지, 꺼꿀? 거꾸로인 세상은 최고라고! <laughs> 꺼꿀!
무슨 방법이 없을까, 아작?
아, 그렇다면
응?
훨씬 편한데, 쭈?
각자 책을 조종해서 날아가는 겁니다, 바롬.
그럼 꺼꿀핑을 캐치하러 출발!
이런!
야!
거기서 꺼꿀핑!
에? 조심하십시오, 바롬.
으아! 이거 어떻게 조종하는 거야, 아작?
바롬!
얘들아! 좋은 방법 없을까, 라랑?
바롬. 아, 우린 꺼꿀핑의 마법 때문에 물구나무를 선 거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럼 다시 한번 꺼꿀핑의 팅클퍼프에 맞으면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을까요, 바롬?
역시 바로핑은 똑똑하다, 아작!
그래, 좋았어.
꺼꿀핑이 눈치채기 전까진 버텨야 합니다, 바롬.
근데 어디 숨은 거지, 차차? 아, 저기 꺼꿀핑이 있어! 아, 꺼꿀핑! 거기 꼴이 다 보이거든.
에이, 들켰잖아. 어? 근데 왜 물구나무를 안 서고 있지?
마법이 풀렸으니까 그렇겠지.
으아, 뭐야? 그럴 리가 없는데. 나의 거꾸로 마법을 우습게 보지 마! 거꾸로!
지금이다! 우와! 드디어 원래대로 돌아왔네. 우와! 사실은 겨우 서 있었던 거지롱.
<laughs> 속았징.
속았지? 네가 마구선 마법 때문에 우리도 풀렸지롱.
오이, 거짓말쟁이들!
라라핑 도와줄래? 응? 즐겁고 신나는 라라핑 타임! <laughs> 라라!
마음이 춤추는 즐거움의 프린세스 멜로디!
에이, 모두 다시 물구나무나 서라! 꺼꿀!
두 번은 안 당하거든.
에이, 더 강하게 거꾸로!
즐거움의 쉴드! 야!
거꾸로!
꺼꿀핑, 이제 얌전히 집으로 돌아올 시간이야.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티니핑, 꺼꿀핑, 캐치!
여긴 거꾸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거꾸로!
좀 도와줄까? 그러다 날 새겠다.
이젠 이게 더 편한데? <laughs>
별거 아닌 것 같고 잘난 척하기는
정말 한심하다.
얘들아, 가자.
마법이 풀렸네, 츄. 얘들아, 괜찮아?
넌 이게 괜찮아 보이냐?